지금 보신 전남 지역은 물론 경남 지역에도 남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보됐습니다. 살팀 연결해 자세한 예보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김사군 기자, 먼저 밤사이 비 피해는 없었나요? 정체전선의 영향권에 든 전남 정남 지방을 중심으로 기간당 최대 50mm에 육박하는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남해안 쪽에 비구름이 강하게 발달한 가운데 전남 대부분 지역과 정남 통영, 거제, 남해수에도 호주의 무가 내려졌고요. 정남 창원과 김해, 하동, 합천, 부성군과 부산, 제주 산지에는 후 예비특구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정체전선이 예상보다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경북과 대구 지역은 어젯밤 후 예비특구가 해제됐습니다. 어제부터 이틀간 경남 지역의 누적 강수량은 남해안 56mm, 합천 53mm 등입니다. 오늘도 많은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 어디에 얼마나 내리는지도 알려주시죠. 길길 늘어진 정체전선이 남구지방을 초설이 지나가면서 오늘도 종일 많은 비를 뿌리겠습니다. 오늘까지 예상 강수량은 전남 해안과 경남 남해안에 최대 150mm, 부산과 제주에 최대 120mm, 울산과 광주, 전남에 최대 80mm 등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오늘 아침에는 전남 남해안과 부산, 경남 남해안, 제주 지역에 시간당 30mm와 함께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북과 경상도 제주도는 오늘 오후까지, 전남은 오늘 밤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사람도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전남 흑산도 등 3지역은 오늘 밤까지 강풍주의보가 유지될 걸로 보이고요. 제주도 산지에도 강풍 예비특구가 내려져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시간에 매우 강한 비가 내리면 합천이나 삼당계곡 등의 물은 순식간에 불어날 수 있습니다. 저지대와 지하차대 침수 우려도 있는 만큼 기상청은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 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